지금 감독님이 감회가 굉장히 남다를 것 같아요. 스위트홈이 욕망 속에서 탄생하는 그 괴물로 그 K 크리처의 시작을 알린 시즌 원, 그리고 장기화된 괴물화 사태 속에서 살아가는 인간들을 조명하면서 이 세계관을 확장시켰던 시즌 투, 그리고 이제 이틀 뒤면 대망의 피날레 시즌 쓰리가 공개가 됩니다. 기분이 일단 어떠세요, 감독님?
아, 좀 설레는 느낌인 것 같아요, 이번에. 네. 마지막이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서운하기도 한데 많이 설레는 느낌이 있습니다. 네.
지금 설레는 마음 갖고 계시는데요. 그렇다면 시즌 쓰리 과연 어떤 작품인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어, 스위트홈은 스위트홈 시즌 쓰리는 어, 말 그대로 come back home, 그러니까 마지막 괴물 집으로 돌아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시즌 원과 투의 그 불의의 괴물화 사태로 헤어졌던 연인이나 친구들 혹은 동지, 또 그 흩어졌던 그런 다른 인물들이 서로 조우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고, 많은 것들이 돌아옵니다. 이은혁도 돌아오고, 어, 송강도 돌아오고, 어, 재미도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아니 Come Back Home이라고 그러시니까 이 스위트홈이라는 제목 자체가 더 큰 의미로 다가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감독님 아까 말씀하실 때 나에게 스위트홈은 처음에 후회 막심이라고 하셨는데 왜 그렇게 처음에 말씀하셨, 말씀하시려고 하셨는지 궁금하고 약간 시즌투의 그런 조금 호평을 좀 의식하셔서 이번에 조금 준비, 따로 준비하신 재미를 위해 준비하신 부분이 있는지 그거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왜 후회 막심이라고 말하려고 하셨는지.
원래 그 이 직업을 하는 것 자체가 좀 후회가 되는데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하고 싶게 만드는 거는 같이 있는 동료들과 스태프들과 그런 사랑들, 그 팬분들의 사랑이라고 좀 생각을 해서 제가 첫 마디로 그걸 꺼, 꺼냈던 것 같고요. 실제로는 스위트홈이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에서는 시즌 투의 혹평에 대비해서
쓰리만, 이번에 쓰리만의 뭔가 필살기라든지 재미.
에, 필살기, 어, 저는 그냥 초심으로 돌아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시즌 투에서의 그런 좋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먼저 여러 가지 그 의견들을 보내주셔가지고, 어, 기자분들도 많이 좀 그때 기-, 그 라운드 인터뷰 때 얘기를 나누면서 좀 그 핵심적인 부분들에 좀 제가 좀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그런 것들 새로 준비했다기보다는 촬영을 다 끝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충분히 의견을 듣고, 어, 시즌 쓰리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투도 최선을 다했지만 쓰리에서는 좀 더 마지막까지 넷플릭스의 도움도 여러 가지를 받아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시즌 원이 전 세계적으로 워낙 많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서 또 많은 노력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아마 여러 감정이 드셨을 텐데 이번에 시즌 쓰리를 통해서 또 많은 사랑을 받을 것 같습니다.
저 앞에 나온 질문이랑 좀 유사한 질문일 수 있는데요. 감독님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 지난해 공개 이후 약 일 년간의 시간이 지났잖아요. 그럼 생각이 많이 정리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까 기자들이랑 라운드 인터뷰 때도 좀 많은 점을 들었다고 하셨는데 감독님께서 생각하시는 시즌투가 시즌원에 비해서 대중의 호불호가 좀 크게 나뉘었던 이유 뭐였을까라고 감독님 입으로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너무 가혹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근데 뭐 저희가 분석을 해본 거는 어, 어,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거는. 그래서 그 부분은 가능하면 시즌 쓰리와 함께 보신 후에 시즌 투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시즌 쓰리 공개 전에 사실 시즌 투만 또 먼저 공개가 됐기 때문에 또 이어지는 이야기의 또 앞에 이야기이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맞습니까?
네, 네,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시즌 쓰리까지 우리 또 기자님들께서 함께 시청하신 후에 그 전반적인 이야기를 함께 나눴으면 하는 마음이신 것 같습니다.